원장님, 저 요새 허리가 너무 아픈데 허리 아프면 무조건 디스크인가요?
아니요, 허리가 아프다고 무조건 디스크는 아니고요. 어, 염좌라든지 아니면 추간판 탈출, 아니면은 협착증, 이런 다양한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상태와 증상에 따라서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앉아있을 때 다리가 저리면 디스크일 수 있나요?
네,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디스크가 튀어나오게 되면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게 되거든요. 그러면 신경을 따라서 찌릿한 통증이 유발되는데 다리 쪽으로 또는 허벅지 뒤쪽, 무릎 아래쪽까지 퍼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디스크면은 무조건 수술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무조건 수술하진 않습니다. 터진 디스크가 일부 들어가기도 하고요. 젊으신 분들은 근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터지면 수술적 치료까지는 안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신경을 많이 눌러서 다리에 뭐 힘이 빠진다거나 대소변이 안 가려진다거나 그런 경우라면 우리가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허리 디스크는 치료해도 또 생기는 건가요?
네, 허리 디스크는 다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약해진 부분을 디스크가 튀어나오는 거기 때문에 다시 발생할 수 있고요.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교정하는 것들이 중요한데요. 평소에 운동 같은 것들을 해줘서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허리 디스크랑 척추 협착증은 뭐가 다른 건가요?
허리 디스크는 말 그대로 디스크가 탈출되면서 신경을 자극하게 되면서 통증이 나타나는 질환을 의미하는 거고요. 협착증은 우리가 뭐 나이가 들면서 또는 뼈가 자라거나 종양이 생겨서 신경이 지나가는 척추관이 좁아지게 되는 질환들을 통칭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탑정형외과 김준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이고 허리야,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허리 질환 환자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백칠십팔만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백구십만 명으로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디스크, 디스크 얘기하는 디스크는 허리뼈 사이에 있는 추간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추간판은 섬유성 연골 복합체로 쉽게 젤리 같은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하 척추체를 연결해주고 척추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해주고 허리가 S자로 유지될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총 스물세 개의 추간판이 우리 몸에 존재하는데요. 척추 전체 길이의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디스크 탈출증은 디스크의 섬유윤이라는 주변을 둘러싸는 조직의 파열에 의해서 안에 있던 수핵이 외부로 탈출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허리 디스크 탈출증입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디스크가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게 되면 허리 통증부터 엉덩이, 다리까지 통증이라든지 저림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 남성분들에게서 호발하고 우리 몸의 구조상 사 번, 오 번 요추나 오 번 요추와 천추 일 번 사이에 잘 발생합니다.
허리 디스크 탈출증의 주요 증상으로는 허리 통증과 엉덩이나 서혜부, 대퇴부 통증이 있고요. 신경을 따라서 무릎 아래까지 찌릿찌릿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신경이 자극되면 하지에 감각 이상이 올 수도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대소변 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라면 바로 병원을 내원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추간판이 노화됨에 따라서 잘 파열될 수 있고, 척추의 가벼운 외상이라든지 갑작스러운 자세 변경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동작, 허리를 비트는 동작 등에서 노화된 추간판을 뚫고 수핵이 튀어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집에서 자가진단법으로 누워서 다리를 펴고 하지를 들어 올릴 때 통증이 심해지는데, 삼십 도에서 칠십 도 사이에서 통증이 심해지면 추간판 탈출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치료는 비수술적 치료로 진통제와 같은 약물 치료를 할 수 있고요. 신경 차단술과 같은 주사 치료가 통증 및 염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충격파 치료나 도수 치료도 환자분의 증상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고, 보조기 착용도 좋습니다. 육에서 십이 주 정도의 보존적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지속되거나 하지마비, 대소변 장애 등이 있다면 그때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허리 디스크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바로 굽혀서 드는 것보다 무릎을 굽혀서 드는 것이 중요하고요. 평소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허리 및 복근 운동을 하면 추간판의 하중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랫동안 운전하거나 수험생처럼 오랫동안 앉아있는 경우에는 중간중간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허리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허리 디스크 탈출증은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질환으로 나도 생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의심되면 병원에 내원해서 진단 및 적절한 치료를 조기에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인데 잘 지켜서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